그리고 이 하나님의 사랑은요, 언제나 어디서나 항상 우리를 향해 변함없이 유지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심판을 유예해 주시는 그 기간 가운데 회개하고 돌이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그 심판의 유예 기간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했던 그 모든 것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이요. 또한 내가 심판의 고난 가운데에서 나의 죄를 깨닫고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이킬 때 하나님은 그 고통과 죽음과 멸망 가운데에서 나를 다시 구원해 주실 축복을 예비해 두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하나님은요, 멸망보다 심판보다 징계보다 우리에게 구원과 축복을 주고자 하시는 불붙는 듯한 긍휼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 가운데에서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